어, 이 사람은 왜 이렇게 확신 있게 말하지? 이 이야기를 제가 왜 할 수 있는지 딱 한 번만 말씀드릴게요. 저도 처음부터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사람은 아니에요. 저도 그냥 현장에서 고객 한 분 한 분 붙잡고 하루하루를 버티던 평범한 뷰티샵 원장이었습니다. 어느새 이 시간이 지나보니까 이 업계에만 이십칠 년을 있었고요. 그동안 샵 원장님들, 예비 원장님들 일만 명 넘게 상담과 교육을 하게 됐더라고요. 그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가 정말 많이 본 건 이 얼굴이었어요. 잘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모르겠다는 그 얼굴. 매출이 안 나와서 힘든 게 아니라 방향이 안 보여서 무너지는 순간들이요. 어, 저도 그랬어요. 작은 샵에서 시작해서 열다섯 평에서 칠십 평까지 키워보고 프랜차이즈도 사업도 현재 하고 있고요. 시스템도 만들어보고 밖에서 보면 와, 잘 됐다 싶을 수 있는데 그 안에서는 하루에도 몇 번씩 이 질문을 했습니다. 이게 맞나? 내가 잘못 가고 있는 건가? 이 선택이 샵을 살리는 걸까? 망치는 걸까? 그 질문을 저 혼자만 한 게 아니더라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원장님들도 똑같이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확신 있게 된 게 하나 있어요. 원장님들이 제일 많이 하는 세 가지 후회. 첫 번째 후회는 처음부터 고객을 더 정확히 정할 걸. 대부분 창업은 이렇게 시작해요. 일단 열고 들어오는 사람 다 받자. 블로그는 나중에 컨셉은 하다 보면 생기겠지. 근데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게 꼬입니다. 어떤 고객은 가격만 묻고 사라지고, 어떤 고객은 후기만 남기고 재방문이 없고, 어떤 고객은 상담을 길게 하는데 결제를 하지 않아요. 이때 원장님들이 제일 가슴 아픈 말을 합니다. 내가 누구를 위한 샵인지 나도 모르겠어요. 이건요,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첫 단추의 문제입니다. 고객을 정하는 건 단순한 티켓팅이 아니라 내 인생을 덜 갈아 넣은 결정이에요. 여기서 더 무서운 후회가 있습니다. 두 번째가 진짜예요. 두 번째 후회는요, 마케팅을 나중에 하겠다고 미룬 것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마케팅은 광고가 아닙니다. 블로그 글 몇 개 쓰는 것도 아니에요. 고객이 선택하기까지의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모든 흐름이에요. 원장님들은 이런 말을 하세요. 저는 관리만 잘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실력이 있으면 손님이 오는 줄 알았어요. 기존 고객만 잘 챙기면 된다고 믿었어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충성 고객은 샵을 버티게 해주는 가장 중요한 힘이니까요. 다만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소개는 늘 일정하지 않고 재방문은 시기와 상황에 따라 흔들립니다. 그래서 샵에는 기존 고객을 지켜주는 구조와 새로운 고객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흐름이 함께 필요합니다. 이 둘 중 하나라도 빠지면 컨설팅을 받아도 광고를 해도 기기를 들여도 결국은 구조를 바꾸는 선택이 아니라 그 순간을 넘기기 위한 선택이 됩니다. 이미 흔들리기 시작한 뒤에 돈을 쓰면 목표도 바뀝니다. 더 잘해보자가 아니라 이 상태만 유지하자고요. 그래서 컨설팅을 받고 나오면 원장님들이 조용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같은 말을 하세요. 차라리 진작 알았을걸. 근데요, 후회는 아직 괜찮은 편입니다. 진짜 위험한 건 그 다음에 찾아오는 세 번째 후회예요. 세 번째 후회는 정말 많이 나옵니다. 혼자 버티는 습관을 들였어요. 샵은요, 혼자 버티면 돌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약 잡고, 시술하고, 정리하고, 응대하고, 홍보하고, 계약하고, 그리고 클레임 처리하고, 하루하루는 어떻게든 굴러가요. 이게 쌓이면 어느 날 딱 한 장면이 옵니다. 문 닫고 불 끄고 나왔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요. 무슨 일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유가 분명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너무 오래 혼자였던 거예요. 여기서 제 이야기 하나만 짧게 할게요. 저도 처음부터 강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육아로 경력이 끊기고 다시 현장으로 돌아오고 샵을 열고 브랜드를 바꾸고 세 번이나 방향을 다시 잡아야 했어요. 폐업은 하지 않았지만 폐업이라는 단어가 목구멍까지 올라왔던 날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깨달은 건 더 열심히가 아니었어요. 이건 내가 못해서가 아니라 버틸 수 있는 구조가 없어서구나. 그걸 깨닫고 나서 버티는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구조를 세우는 방식으로요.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유독 마음이 걸렸던 문장 하나가 있다면 댓글에 그 문장 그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 콘텐츠에 반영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이 채널은 원장님이 더 열심히 하세요, 이 말 안 합니다. 대신 이 질문을 계속 던질 겁니다. 어디서부터 선택이 틀어졌을까요? 왜 블로그는 읽히는데 예약은 안 되는지, 왜 상담은 길어지는데 결제는 멈추는지, 왜 고객은 만족했는데 재방문이 없는지, 왜 바쁜데 통장은 그대로인지, 이걸 뷰티샵 현장 언어로 하나씩 해부해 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만 드릴게요. 원장님이 부족한 게 아닙니다. 열심히 안 해서도 아니에요. 대부분은 순서가 틀어진 채로 너무 오래 달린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더 열심히 말고 더 정확하게. 이 채널은 그 정확함을 만들어드리는 채널입니다. 구독해 두시면 다음 영상부터 진짜 바로 써먹는 기준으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지금까지 김하정이었습니다.